퇴직 후 삶을 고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퇴직금이랑 연금만으로 충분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다가도 정작 은퇴하고 나면 예상보다 빠르게 통장이 바닥나는 걸 경험하죠. 실제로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한국인의 평균 은퇴 연령은 60세지만 노후 생활비를 감당하기 어려워 65세 이후에도 경제활동을 하는 사람이 55%에 달한다고 합니다. 은퇴 후에도 일을 해야 하는 현실, 과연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오늘은 퇴직 후에도 돈 걱정 없이 사는 법에 대해 현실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 퇴직 후에도 돈 걱정이 없는 사람들의 공통점. 퇴직 후에도 경제적으로 여유롭게 사는 사람들은 어떤 준비를 해왔을까요? 단순히 돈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이들은 공통적으로 소득, 소비, 투자, 건강 네 가지를 전략적으로 관리합니다. 소득, 국민연금, 개인연금, 임대소득, 파트타임 일자리 등 다양한 수입원이 있다. 소비, 퇴직 전보다 소비를 줄이고 불필요한 지출을 최소화한다. 투자, 안정적인 자산을 구축하고 은퇴 후에도 자산을 불려나간다. 건강을 챙겨 의료비 부담을 줄이고 오래도록 경제활동을 지속할 수 있도록 한다. 이제 이 요소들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2. 은퇴 후에도 꾸준한 소득을 만드는 법. 1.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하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국민연금만으로 생활하려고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현재 국민연금 수령액의 평균은 월 61만원 정도입니다. 심지어 100만원 이상 받는 사람도 소수입니다. 서울에서 월세 내고 생활하려면 기본적으로 20만 300만원은 필요합니다. 결국 국민연금만으로는 생활이 불가능한 거죠. 해결 방법. 국민연금을 최대한 늦게 받는다. 수령을 미루면 연금액이 증가. 개인연금을 미리 준비해 국민연금을 보완한다. 추가적인 소득원을 만든다. 이 은퇴 후에도 수입을 만들려면? 은퇴 후에도 수입이 필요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제 나이가 많아서 일자리가 없지 않냐고 걱정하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파트타임 일자리 예시. 경험을 살린 강의 및 컨설팅. 퇴직 후 자신의 경험을 살려 강의하거나 컨설턴트로 활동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온라인 창업 및 블로그 수익. 요즘은 블로그, 유튜브, 전자책 출판으로 수익을 만드는 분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공유 경제 활용. 본인이 소유한 공간방, 주차장을 임대하거나 물품을 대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현실적인 팁. 은퇴 후에도 할 수 있는 일을 미리 찾아보고 퇴직 전에 준비해둔다. 네트워크를 활용해 소규모 강의나 컨설팅, 프리랜서 활동을 고려한다. 온라인 수익 모델 블로그, 유튜브 등을 퇴직 전에 시작해보는 것도 방법이다. 3. 퇴직 후 소비 습관 이렇게 바꿔라.
퇴직 후 가장 중요한 것은 소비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이 새어 나가는 걸 막는 게 더 현실적이죠. 1. 가장 큰 지출 주거비 조정. 노후 생활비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주거비입니다. 만약 집을 소유하고 있다면 공간을 활용해 임대 수익을 내거나 관리비가 적게 드는 곳으로 이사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녀에게 큰 집을 물려주려는 부담감은 버려라. 도심에서 외곽으로 이사하는 것도 고려해보자. 주거비 절감을 위한 주택연금 활용. 2. 불필요한 고정 지출 줄이기. 매달 자동 이체되는 구독 서비스 점검하기. 자동차 유지비 절감. 퇴직 후에는 대중교통 활용 고려. 보험 정리 필요한 보장만 남기고 중복된 보험 해지. 3. 경조사비와 선물비 조절. 퇴직 후에도 경조사비 지출이 계속됩니다. 특히 친척, 친구, 동창 모임에서 생각보다 많은 돈이 나가죠. 은퇴 후에는 선의의 거절도 필요합니다. 가족과 친구들에게 노후 계획을 미리 알리고 지출을 줄이겠다고 이야기한다. 큰 선물보다는 마음이 담긴 소소한 선물로 대체한다. 모임 참석 횟수를 줄이고 식사보다는 커피 한 잔으로 만남을 대체한다. 4. 노후 투자, 무조건 안정적인 것만이 답일까? 퇴직 후에도 자산을 불려야 하지만 무조건 안정적인 것만 고집하면 오히려 자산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예금 적금만으로는 물가 상승을 못 따라간다. 적절한 비율로 안정성과 수익성을 고려한 투자, 포트폴리오가 필요하다. 퇴직 전에 금융 공부를 해두자. 5. 건강이 곧 돈이다. 퇴직 후 가장 예측하기 어려운 것이 건강 문제입니다. 건강이 나빠지면 의료비가 증가하고 결국 경제적 어려움을 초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퇴직 후에도 운동을 루틴화하자. 건강검진을 정기적으로 받아서 예방에 힘쓰자. 실손보험, 노후 건강보험 등을 미리 체크하자. 특히 치과 치료나 만성질환 치료는 예상보다 많은 돈이 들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6. 결론. 은퇴 후 돈 걱정 없는 삶을 위해 지금부터 준비하자. 퇴직 후 10년 당신의 통장은 비어 있을 것이다. 이 말을 현실로 만들지 않으려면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해야 합니다. 은퇴 후 삶은 10년이 아니라 20년, 30년 이상 지속됩니다. 통장이 비어있는 노후가 아니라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노후를 위해 지금부터 대비합시다. 퇴직 후에도 꾸준한 소득원을 마련하자. 소비 습관을 바꾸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자. 자산을 관리하고 적절한 투자로 자산을 불려가자. 건강을 챙겨 의료비 부담을 줄이자. 지금부터 준비하면 은퇴 후에도 걱정 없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미래의 자신을 위해 오늘부터 한 걸음씩 준비해 봅시다.